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좋은주식티비입니다. 어, 오늘은 시장이 좀 애매하게 움직인 듯 합니다. 그런데 전강후약의 모습이 나왔고, 어, 오만 원대 버텨줄 거라고 믿었던 삼성전자가 결국 사만전자로 추락한 채 마무리를 했고요. 장 후반부에 외국인들 매도가 생각보다 많이 나왔고 전, 거의 전 업종에 걸쳐서 나왔습니다. 그래서 오전에 잘 갔던 또는 뭐 오후까지도 잘 갔던 종목들이 상승세를 크게 제한한 채로 마무리를 했고, 하락하던 종목들은 하락폭을 키웠습니다. 뭐 여러 가지 그 자잘한 여러 가지 이유들이 있었는데, 어, 생각했던 것보다 실적이 나빴던 종목들이 좀 보였습니다. 뭐 실리콘투도 그랬고, 그래서 급락을 하면서 투심을 좀 나쁘게 만들었던 경향이 있고요. 어, 삼성전자나 에스케이하이닉스의 이, 이 동반 추락, 이 하락세가 지금 심상치 않죠. 그래서 반도체들이 또, 어, 계속 하락, 그, 하락하는 것뿐만 아니라, 아, 투자를, 어, 유도하지 못하는 어떤 유도할 그 동력을 전혀 만들어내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게 좀 아쉬운 지점이고요. 오늘 이차 전지들은 또 이 일론 머스크 장관님의 어떤 대한 기대? 그 미국에서 이제 뭐 리비안이라든가 이 이차 전지 관련 주들이 오늘 또 크게 올랐습니다. 그래서 기대가 되는 거죠. 정부의 수장을 뭐, 뭐 장관을 뭐 막 맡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제 그 업계 전반에 좀 어떤 그 정책 수혜 같은 것들을 노려볼 수 있지 않나 이런 기대가 나온 것 같고, 그래서 오늘 우리 증시에서도 종목별로 뭐 포스코홀딩스 같은 종목이 막 칠 퍼센트대 오르고 이런 식의 아주 그 업, 그러니까 종목별로 조금 다른 흐름이 나왔고요. 또, 어, 어제 좀 많이 하락했던 바이오들이 오늘 괜찮은 흐름이 나왔죠. 그래서 특히 뭐 알테오젠 같은 종목이 오늘 사실 장중에 칠 퍼센트대까지 급등을 하다가, 어, 사십오만 원 벽에 부딪혀서 좀 밀려 내려왔습니다. 오늘 장중에 써드렸지만 사십오만 원이 이제 전 고점 부근이잖아요. 사십오만 오천오백 원인가 그렇잖아요. 이 정도 가격대까지 딱 가면은 당연히 어, 전고점 왔으니까 팔아야지 하는 물량이 엄청 쏟아져 나옵니다. 그걸 이제 우리는 매물대, 뭐 저항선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하는데, 그 매물대 부딪히면 일봉 차트로 보, 볼 때도 한번 도전했다가 빠지고 또 하락하다가 다시 도전하고 또 밀리고 이런 흐름이 굉장히 흔한 흐름이잖아요.
근데 분봉을 봐도 부딪혔다 빠졌다 부지, 부딪혔다 빠졌다를 계속 반복해요. 그러다가 여러 차례 여러 날 도전하는 경우도 있고, 이제 또 강한 에너지 수급을 동반하면서 단번에 뚫어버리는 경우도 있는데, 오늘은 일단 사십오만 원대에 어제 많이 빠졌던 그 부분들을 회복을 하고, 다 회복하지는 못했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회복하는 흐름을 보여주면서 마무리를 했고요. 어, 오늘 장중에 이제 알테오젠을 말씀을 드렸지만 우리 방향 믿고 가자고 그랬어요. 왜냐하면 어, 앞으로 진짜 이게 좋을지 안 좋을지 모르는 종목들이 수두룩한데 무조건 좋아질 수밖에 없는 그런, 어, 상황이잖아요. 어, 뭐 어제 보여드렸던 것처럼 파이프라인이라든가 지금 임상 진행하고 있는 것들, 일월에 진짜 대박이죠. 이 전 세계, 어, 처방 일 위인 신, 이제 항암제의 에스씨 제형을 임상을 삼 상까지 했고, 이걸 성공한, 어, 지금 성공한 것으로 이제 시장은 보고 있는 상황인데, 이거를 이제 발표를, 공식 발표를 하고 허가 신청까지 일월에 한다고 하면 지금 십일월 중순인데 뭐 선명하지 않습니까? 예. 그래서 지금 이 그 알테오젠은 또 어제 저, 어, 신한 리포트도 말씀드렸지만 엔허투 지금 이번 그 가치가 주가에 반영이 안 됐다고 지금 단언을 했지 않습니까? 그러면은 여기에 이런 그, 어, 기술 이전료 같은 것들이 이제 들어오고 실적에 반영되고 이럴 때마다 뭐 십오 퍼센트씩만 오르겠습니까? 지금 그런 것들을 감안하면, 음, 주가가 빠질 때, 물론 뭐 주가가 한가, 한가, 한가 갈 수도 있죠. 뭐, 뭐, 그건 모르는 겁니다. 아무리 좋은 종목도 에이, 한가, 한가, 한가 갈 수 있어요. 줄 한가. 뭐 우리가 모르는 뭔가가 나올 수도 있는 거고. 그러나, 그러나 그런 일은 확률상 이제 확률이 낮은 거죠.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린 건 그냥 확률로 볼 때 올라갈 가능성이 높은, 그리고 선명한, 그 이유가 선명하잖아요. 그렇다면 음, 좀 믿고 가자. 그리고 빠질 때 어제 이제 사십일만 원대 무너지면 팔자고 하면서도 저 사십일만 천 원에서도 샀거든요. 그러니까 사, 이거 사십일만 천 원에 사면서 사십만 구천 원 되면 파는 거예요. 그거 어쩔 수 없는 겁니다. 그러나 사십일만 뭐 천 원 이 정도 가격대 최저점으로 해가지고 반등을 했잖아요. 자, 우리 어제 비중 늘리면서 불안했던 마음 오늘 어떻게 됐습니까? 우와, 비중 늘렸더니 이 상승할 때 그 계좌 불어나는 속도가 완전 다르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어 제가 오늘 그 오십, 육십 구경을 가, 하자 이렇게 말씀드렸는데, 이게 바로 사십오 뚫고 오십 뚫고 육십 뚫고 이렇게 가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근데 그렇지 않아요. 당연히 사십오에서 뭐 한 오십 갔다가 막 사십일로 꼬꾸라졌다가 다시 쭉 올라가서 뭐 오십오까지 갔다가 이렇게, 어, 요동을 치면서 갈 겁니다. 특히 주가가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왜냐하면 주가가 이 정도 올라갔으면 이제 팔아야 하나 하는 물량이 더 많이 나올 거 아닙니까? 그러면은 아 이제, 어, 고점이니까 팔아야지 하는 물량이 쏟아지면 주가는 떨어질 거고, 어 이제 떨어졌으니까 이 종목 그동안 못 샀는데 사볼까? 자, 이렇게 생각하는 물량 들어오면 또 오르는 거고, 이게 요동칠 겁니다. 그러면 계속 들고 가는 것도 하나의 전략이 되겠지만, 어, 고점에서 빠질 때를 알고 저점에서 오를 때를 알면 얼마나 기가 막히게 수익을 낼 수 있겠어요. 자, 이제 그런 것까지 도전을 하는 거죠. 그런데 그렇게 꼭 반드시 그렇게 될 거라고 보장할 수가 없기 때문에 주류를 들고 길게 가되 일정 비율, 일정 비중만큼은 이제 고점에서 털고 저점에서 사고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수익을 극대화해보자. 이게 이제 제 취지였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런 말씀을 드렸고, 일단은 어제와 오늘 상황까지는 제가 말씀드렸던 거의 그대로 이제 됐어요. 자, 이제 선명한 방향성 믿고 좀 길게 가보자는 말씀을 드렸는데, 다만 아쉬운 거는 시장 분위기인 거죠. 시장 전반적으로 지금 무너지고, 오늘도 코스닥이 이 오후 들어서 쫙 미끄러지면서 그냥 뭐 알테오젠도 어 뭐 결과적으로 사 퍼센트대 올랐지만, 음, 생각했던 것만큼, 고점에서 생각했던 것만큼 버텨주지는 못했, 버텨주지 못한 건가요? 버틴 건가요? 그것, 그것도 좀 헷갈립니다. 좀 고점에서, 어, 밀려 내려온 부분은 분명히 좀 아쉬운 부분이고, 자, 사십오만 원을 계속 녹화하게 될 거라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은 또 뭐 루닛 또 어제 이제 실적이 나왔는데 영업 적자 나왔죠. 그런데, 어, 이런 루닛 같은 이런 성장 종목들은 사실은 적자가 나오는 것보다는, 영업 적자 나오는 것보다는 매출액이 어느 정도 느는지가 더 중요할 수도 있어요. 이거는 보기에 따라 좀 다르지만 시장에서는 지금 매출액이 더 커지는, 그러니까 매출액이 늘어나는 비중, 시장에 지금 이 루닛 스코프라든가 루닛이 제공하고 있는 이, 이 프로그램, 이, 이걸 어느 정도 점유율을 빨리 넓혀가고 있는지가 중요한 거지, 투자금, 인력, 뭐 인건비, 판관비 이런 것들 때문에 빠지는 그 영업 적자가 중요하지, 그러니까 중요하지 않다는 게 아니라 상대적으로 매출이 더 중요하다는 겁니다. 근데 매출이 잘 나오니까 시장은 긍정적인 해석을 했고, 어, 루닛의 주가가 최근에 좋은 흐름이 나오고 있는 거고요. 그 다음에 뭐 셀트리온도 지금 이제 또 저점까지 밀려 내려왔는데, 셀트리온이 좀, 어, 지금 되게 아쉬운 것은 그, 어, 올해 초부터 이어지던 매물대 저점과 고점 사이에 그 어떤 횡보하던 그 라인에 저점을 다시 또 좀 깼어요. 그래서 조금 한 스텝 밀려 내려왔다는 거. 그러나, 어, 여기 이 정도는 또 다시 바닥이라는 것이 형성되면서 어김없이 올라가잖아요. 셀트리온은 지금 투자하기가 상당히 쉬운 종목이에요. 저점이 명확하고 고점이 명확하기 때문에 저점에 사고 고점에 팔고 하기가 수월하다, 상대적으로. 근데 아쉬운 거는 고점에서 이제 더 못 가고 자꾸 밀리고 저점이 낮아지고 있는 그런 부분인데, 실적을 놓고 볼 때, 실적 전망이랑 이런 것들을 볼 때 여기서 다시 이, 이번엔 진짜 저점일 가능성이 좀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네 종목에 대해서 좀 언급을 해볼까 하고요. 일단은 시장 분위기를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코스피는 사백삼십 종목이 올랐고, 어, 사백오십이 종목, 사백오십이 종목이 빠져서, 어, 하락 종목이 더 많은데 영 점 영칠 퍼센트 올랐고요. 그런데, 어, 코스피 백이 영 점 사삼 퍼센트 하락을 했으니까, 어, 대형주들의 흐름이 굉장히 안 좋았다는 것을 상, 상대적으로 알 수가 있는 거죠. 코스닥은 오백사십일 종목이 올랐고 천육십육 종목이 빠져서 일 점 일칠 퍼센트 하락했고요. 코스닥 백오십이 영 점 구이. 어, 대형주가 그래도 따-, 나았다는 건데 뭐 알테오젠 같은 종목들 덕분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자, 코스피는 오늘도 외국인이 팔았는데 기관이 오늘 매수해줬고, 오늘은 오랜만에 연기금이 매수를 많이 들어와줬고요. 코스닥도 기관이 샀는데 코스닥은 금융투자가 매수를 해줬습니다. 자, 오늘 선물지수 지금 보합권에 움직이고 있고요. 자, 원달러 환율 오늘 다시 영 점 칠삼 퍼센트 십 원 넘게 올랐습니다. 천사백칠 원대까지 다시 올라갔고요. 이렇게 환율이 올라가면 증시에는 좀 안 좋은 현 상황으로 아마 계속해서 나오게 될 겁니다. 국제유가도 영 점 사육 퍼센트 올라서 육십팔 달러대 기록했고요. 자, 코스피는 어제 해외 증시 혼조세에도 상승 출발한 뒤에 장중에 달러 강세 및 아시아 증시 전반적으로 약세를 보이는 가운데 전기 전자주 중심의 외국인 매도세가 나왔다. 또 코스닥은 어제 나스닥 하락 영향으로 이차 전지주들이 약세를 보인 가운데 외국인들 매도세가 나왔다. 이런 분석이 나왔습니다. 자, 코스닥 시장 보면 미국의 씨피아이 예상치 부합에도 불구하고 환율 상승하며 하락 마감. 미국의 소비자 물가지수 씨피아이가 예상치에 부합하며 어제 이 점 육 퍼센트 나왔습니다. 그죠? 시장이 예상한 그대로 나왔어요. 자, 그러, 그러면서 이제 금리 인하 기대가 커져서 상승 출발했는데 결국에 어제 외환 당국의 구두 개입에도 불구하고 환율이 올라가면서 외인 자금이 유출됐다. 이런 분석 나왔네요. 또 개인과 외국인 매도세 기반으로 유통과 금융업종이 약세를 보인 가운데 일론 머스크의 미국 정부 효율부 수장 임명 소식에 관련주들이 강세를 보였다. 이런 분석이 나왔습니다. 자, 시총 상위주 볼게요. 코스피는 오른 종목이 훨씬 많은데 안타깝게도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오 퍼센트대, 삼성전자 또 케이비금융, 삼성물산 일 퍼센트대, 삼전과 에스케이하이닉스의 큰 하락으로 어, 주가가 좀 좋지 않았던 거고, 오른 종목이 훨씬 많았어요. 포스코홀딩스가 칠 퍼센트대, 고려아연이 사 퍼센트대, 또 네이버는 삼 퍼센트대 올랐고요. 자, 코스닥은 알테오젠이 사 점 칠사 제일 많이 올랐고, 어, 휴젤도 삼 점 칠구, 펩트론이 삼 퍼센트대. 지금 바이오들의 흐름이 굉장히 좋았습니다. 오늘 반면에 에코프로가 거의 팔 퍼센트 하락, 삼천당제약은 칠 퍼센트대 하락이 나왔습니다. 에코프로 비엠도 육 퍼센트대 빠졌습니다. 자, 코스피는 철강금속이 제일 좋았는데 포스코홀딩스가 칠 퍼센트대, 고려아연이 뭐 사 퍼센트대, 이 시총 상위주들의 흐름이 좋았기 때문에 이런 결과가 나온 것 같고요. 자, 통신업종이 제일 안 좋았는데 케이티가 삼 퍼센트대 빠지면서 이런 결과가 나왔습니다. 코스닥은 오락문화업종이 제일 좋았는데 에스에이엠지엔터가 육 퍼센트대, 제이와이피 엔터테인먼트, 알비더블유, 레몽레인이 오 퍼센트대 올랐습니다. 자, 반면에 유통업종이 제일 좋아, 안 좋았는데 실리콘투 오늘 장 초반에 그나마 좀 선방하다가 와, 실적 엄청 뭐 실적 때문에 엄청나게 빠지면서 이십이 퍼센트대 급락이 나왔고요. 디와이디 십오 퍼센트대, 엑시온그룹 십이 퍼센트대 빠졌습니다. 코스피 의약품 상승 종목은 유유제약 일 우선주와 바이오노트가 삼 퍼센트대 올랐고요. 빠진 종목은 광동제약과 한미약품이 오 퍼센트대 빠졌습니다. 코스닥 제약은 콜마비엔에이치와 팬젠이 구 퍼센트대 올랐고요. 빠진 종목은 에스바이오메딕스 이십삼 퍼센트대, 휴온스글로벌이 이십 퍼센트대 빠졌습니다. 공매도 거래 대금 상위 종목은 코스피가 포스코홀딩스, 포스코퓨처엠, 현대모비스, 한미반도체, 삼성 에스디아이 순이었고, 코스닥은 에코프로 비엠, 에코프로, 리노공업, 에이치피에스피, 이오테크닉스 순이었습니다. 공매도 거래 비중이 높았던 종목, 코스피는 맵스리얼티원, 케이비스타리츠, 신한서부 티앤디리츠, 코람코 더원리츠, 한화리츠 순이었고요. 코스닥은 하이록코리아, 포스코 엠텍, 모두투어, 이오테크닉스, 솔브레인 순이었네요. 어, 오늘은 뭐 다른 것 설명 안 하고 좀 짧게 그 말씀드렸던 셀트리온, 루닛, 삼성전자, 알테오젠 네 종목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셀트리온 수급 보면 오늘 외국인 기관 양 매수가 들어왔지만 외국인의 수급이 그렇게 세진 않았고요. 기관, 특히 금융투자가 삼 일 연속 사줬고 마침 또 연기금 사모펀드가 골고루 사주면서 주가가 천이백 원 올랐습니다. 기대만큼 오르진 못했지만 하락을 막는 정도는 뭐 한 것 같고요. 시간외 보면은 영 점 이사 퍼센트 사백 원이 오른 십육만 육천팔백 원 기록했습니다.
자, 일봉 보면 명확합니다. 밑에 아래쪽에 그동안의 매물대로 작용하던 십칠만 원짜리가 깨지면서 십육만 사천 원대까지 지금 매물대 하단, 한, 한 단 낮췄죠. 십육만 사천 원까지 밀렸다가, 어, 급락이 나온 뒤에 반등, 반등, 오늘 살짝 반등이 나왔습니다. 이제 앞으로 셀트리온 이게 이제 어떻게 움직일 거냐 하면 이 그 단기 이평선들부터 깨는데 이제 시간이 계속 걸리는 거죠. 삼 일선 제압, 오 일선 제압, 십 일선 제압을 하려면 그만큼의 에너지가 필요할 테니까 단숨에 계속해서 끝, 자르고 올라갈 수는 없을 거고, 부딪혔다 빠졌다 뚫고, 부딪혔다 빠졌다 뚫고 이런 식으로 가다 보면 굉장히 오래 걸릴 거예요. 어, 대신에 지금 매물대가 길게 펼쳐져 있는 십팔만 원짜리까지는 이번 상승 반전기에, 어, 도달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시간이 좀 걸리겠지만 십팔만 원 정도 목표로 일단은 잡고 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루닛 보겠습니다. 루닛은 기관이 계속 사주고 있고 특히 금융투자가 오 일 연속 사주고 있는데 오늘 사모펀드하고 연기금까지 매수가 들어왔고요. 외국인은 이틀 연속 팔았습니다. 지금 이제 외국인과 금융투자, 사모펀드, 뭐 오늘 연기금까지 가세했기 때문에 외국인과 기관의, 어, 세력 어떤 싸움이 벌어질 것 같고, 개인들이 매도, 그러니까 기관의 매수가 훨씬 더 강했다는 거기 때문에 주가는 일단 우상향하고 있습니다. 자, 시간에 보면 영 점 칠 퍼센트 삼백 원이 올라서 사만 삼천사백 원 기록했고요. 자, 일봉 차트가 아주 뭐 좋은 흐름은 아닙니다. 지금 보시면 위에 백이십일 선에 눌렸죠. 지난 구월 말에 백이십일 선에 터치하고 바로 하락이 나왔었는데 이번에 다시 백이십일 선 터치. 백이십일 선을 뚫으면, 뚫으려면 외국인의 매수가 들어와 줘야 되는데 외국인이, 어, 살 수도 있고 안 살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외국인의 매수가 들어와 준다면 백이십일 선을 이번에 단숨에 뚫을 수 있고, 외국인이 매수해주지 않는다면, 어, 백이십일 선에 다시 한번 눌릴 수 있는 그런 흐름이 나오지 않을까. 대신에 백이십일 선을 뚫을 경우 바로 위에 있는 사백팔십일 선 이 자리가 오만 사천 원 정도 되는데요. 지난 팔월 말에도 백이십일, 이 사백팔십일 선에서 눌렸었는데 이번에 두 번째 도전, 여기서 뚫으면 백이십일 선을 돌파하면서 사백팔십일 선까지 단숨에 갈 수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세 번째 종목 삼성전자. 뭐 다른 거 다 떠나서 일단 가격, 지금 주가가 사만 구천구백 원까지 빠진 게 너무나 충격적입니다. 외국인이 구백이십만 주를 넘게 오늘 또 팔았고 개인이 칠백이십만 주를 샀고 거래량이 어제에 이어서 오천만 주 가까이 터져 나왔습니다. 무슨 말이냐? 오만 원에도 아직도 엄청난 매도가 나오고 있다. 자, 그겁니다. 다 다른 거 다 필요 없어요.
엄청난 매도가 나오고 있다. 이 매도가 그치지 않는, 거래량이 줄지 않는 이상 주가 더 빠집니다. 네, 이거는 뭐 어쩔 수 없는 거예요. 다만 변수가 생겼습니다. 변수가 생긴 게 아니라요. 왜 연기금이 오늘 백삼십만 주를 담았습니다. 이제 연기금은 이 정도면 장기 투자할 만한 자리까지 왔어라고 판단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앞숫자가 사자가 보이면 연기금도 그렇고 기관, 저 금투도 그렇고 지금 어, 그 저점의 매수를 해주는 든든한 우리 편이 생겼다, 이런 정도로 해석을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만 어, 삼성전자는 뭐 외국인 이제 보유 비중이 워낙 큰 종목이기 때문에 외국인이 계속해서 매도를 쏟아내면 주가는 더 빠질 거다. 그러면 어제 말씀드렸던 것처럼 사만 팔천 원 정도까지는 일단 추가로 밀릴 수 있다는 점. 두 가지예요. 오만 원 바로 반등이 나오느냐, 사만 팔천 원대까지 추가로 밀리느냐 이겁니다. 그런데 시간외를 보면 일단 영 점 육 퍼센트 삼백 원이 올랐어요. 오만 이백 원 기록했고요. 자, 삼성전자 일봉 보면 보, 뭐 볼 것도 없어요. 너무 많이 빠졌습니다. 지금 사만 구천구백 원이 오늘의 최저가입니다. 그러니까 오늘 뭐 사만 뭐 몇천 원까지 빠졌다가 반등한 결과가 아니고요. 하락하다가 끝난 거예요. 하락하면서 그냥 매물 쏟아내다가 끝난 겁니다. 그러면 내일 뭐 추가 하락 충분히 나올 수 있다는 거 감안해야 됩니다. 시간외가 올랐으니까 오늘처럼 어, 상승 출발을 하겠지만 뭐 주가가 밀려 내려올 가능성은 여전히 뭐 살아있다는 겁니다. 자, 네 번째 종목 알테오젠입니다. 알테오젠은 어제 말씀드린 것처럼 금융투자가 지금 주도, 매수를 주도하고 있는데 오늘 육만 팔천 주 굉장히 많이 매수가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기관의 매수가 사 일 연속 이어지고 있는데 외국인까지 칠만 주를 담아줬습니다. 아직은 한 달 누적 순매수가 매도 우위이긴 하지만 외국인이 다시 또 매수로 전환해 준다면 어, 알테오젠 주가는 뭐 지금 정도에서도 충분히 상승 나올 수 있고요. 연기금과 사모펀드 다 오늘 매수가 들어왔습니다. 개인이 십오만 주 넘게 팔았고요. 자, 시간외 보면은 영 점 사오 퍼센트 이천 원이 오른 사십사만 삼천오백 원 기록했습니다. 자, 일봉 차트를 보면 위, 위쪽에, 어, 윗꼬리를 달고 내려왔죠. 이건 뭐냐면 전 고점 부근에서 매물에 부딪힌 거예요. 이거 너무나 지극히 당연한 현상이고 자연스러운 현상입니다. 자, 사십오만 오천 원 정도의 이제 매물이 쌓이기 시작하면서 벽이 만들어지죠. 이거 돌파하면 다시 또, 어, 뭐 한 오십만 원 정도까지 충분히 올릴 수 있습니다. 그러면 오십만 원이 종착역일까? 그건 또 아니죠. 어, 움직임이 오십만 원에서 밀려 내려올 수는 있겠지만 오십만 원이 최종, 어, 목적지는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십만 원 정도를 그, 뭐, 그냥 내가 가져가야지 하는 물량도 갖고 있고, 그 이상 육십만 원까지 봐야지 하는 물량도 갖고 있자는 겁니다. 어렵나요?
내 보유 비중을 한 삼분의 일씩 쪼개가지고 오십만 원에 부딪혀 내려올 때 삼십, 삼분의 일 정도를 덜고, 뭐 그게 삼분의 일이 될지 사분의 일이 될지 십 퍼센트가 될지는 모르겠지만 일정 부분을 오십만 원에 부딪혔다 내려오면 팔자는 거예요. 이 오십만 원을 단숨에 돌파하면 팔 필요 없는 거고요. 근데 오십만 원에 부딪힐 가능성이 높죠. 그러니까 사십오만 오천 원을 뚫는 것도 어렵지만 오십만 원 뚫는 건 더 어려울 겁니다. 그래서 그게 시간이 걸릴 거기 때문에 오십만 원을 돌파할지 모르는 그 기대 심리를 가지고 일정 부분을 가져가되 밀려 내려온다면 다시 일정 부분은 매도해서 수익을 실현해 놓자, 이런 말씀을 드린 거예요. 뭐 걱정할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 어, 그리고 이제 뭐 자, 이 장대 양봉, 장대 음봉 이런 게 나올 때는 거기에 맞춰서 대응을 해야 돼요. 되죠. 장대 음봉이 나오는데 그냥 들고 있지는 말고, 어, 불안한, 뭐 불안하지 않다면 뭐 한 이십 퍼센트 빠지더라도 난 괜찮아라는 분들은 그냥 홀딩 하시면 되고요. 사실, 어, 주식 투자에서 매수도 어렵고요. 매도도 어려운데 홀딩도 어렵습니다. 그러니까 그냥 들고 가는 것도 어려워요. 막 가슴 떨리고 조마조마하고 이제 이, 이럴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그렇기 때문에 늘 말씀드리지만 원칙을 정해놓아야 되고, 그 원칙에 어긋날 경우 가차없이 팔고 뭐 가차없이 진짜 던질 줄 알아야 되거든요. 홀딩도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저는 어제도 그 육 퍼센트 넘게 빠질 때도 들고 있었거든요. 보통 때 같으면 삼 퍼센트, 오 퍼센트에서 막 잘라내요. 근데 어제는 그러지 않았단 말이죠. 그리고 오히려 더 샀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아, 좀 그날그날의 상황에 따라 좀 다를 수밖에 없는데, 어, 어떤 큰 원칙과, 어, 그 다음에 나의 이 그 마음이 흔들리는 것들을 그냥 잘 잡는 것 진짜 제일 원칙이 아닌가 싶습니다. 자, 선물지수 흐름 일단 좋습니다. 지금 나스닥도 사실은 상승 전환을 했어요. 지금 현재는. 그래서 다우, 에스앤피 오백, 나스닥이 다 지금 이제 상승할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 자, 글쎄 모르겠습니다. 음, 선물지수가 지금 우리나라 증시하고는 지금은 아직은 밀접, 그러니까 밀접한 관계를 맺지 못하고 있어요. 지금은 환율이 더 중요하고요. 삼성전자가 더 중요하고요. 아, 그런 흐름이, 어, 미국 선물지수가 영향을 미치는 그 퍼센테이지가 좀 낮아졌다 할까요? 그 영향력이 좀 떨어졌습니다. 지금은 국내 환율, 삼성전자 이런 것들이 더 중요해진 상황. 완전히 벌어졌잖아요. 미국하고 흐름이 완전 디커플링이 되고 있잖아요. 음, 오늘이 이제 목요일, 내일 금요일이죠. 이번 한 주 마무리하는 날인데 내일은 글쎄요. 이제 이번 주까지 악재 털고 다음 주 기대감 때문에 반등이 좀 나올 수도 있지 않을까 싶고요. 아, 오늘 또 옵션 만기일이기도 하고 그래서 이제 오전에 조금 흔들, 시장이 흔들릴 거라고 예상은 했는데 오전 오후 뭐 마찬가지지만 삼성전자가 사자를 보이는 순간, 어, 패닉이죠. 패닉, 충격. 예. 지금은 삼성전자의 반등이 절실하다는 생각이 앞섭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어, 오늘 신청해 주신 종목이 사실 더 있었는데요. 음, 그 두 종목 포함해서 내일은 더 또 다른 종목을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